다 나처럼 그렇게 막 착하고 그런 게 아니라고.
그만 가볼게요. 진짜 죄송했습니다.
왜? 그래요. 조심히 가요. 아, 저거 진짜 골치 아프네 저거. 쫄지 마. 너 전번에 저기 짜장면 값 들렸다. 갖고 와.
아저씨들한테 감사하다고 전해줘. 그리고 너는 싸움도 못하면서 이런 거 좀 끼지 좀 마라. 한마디 있으면 귀신 딱 좋다.
가면 다 구해라.
오늘 라이브 찢었다고?
내가
감사링.
아, 잊고 있었다. 내가
TV 뭐 튼 거냐고요? OCN 무비스에서 범죄도시 3 마동석의 유쾌한 변신 시동. 내가 시동 보고, 시동이라는 영화를 보고 엉엉 울고 글을 썼던 게 생각이 나서 다시 TV에서 하길래 다시 보고 있어요.
비도
이제 잘라고요. 흑돼지 못 먹었어. 나는 내일 아침에 가야 돼서. 가야 돼가지고 이제 자야 돼.
어디 좀 갔다 오라고.
호텔 안에만 있어가지고. 근데 공기 좋은 것 같아요. 바다, 바다, 물도 역시 투명하고.
아버지가 조금 왜 갖다 줘.
뭐 했는데 이렇게 피곤하냐고요? 오늘 잠을 많이 못 잔 상태로
가고 싶은 거냐?
공연 갔다가 집이래 숙소 왔죠.
자기야.
너 따라가.
날씨 개 좋았지.
한국 가게에서 돈 쳐먹어.
날씨 좋았지.
야!
제주도 사진 올려달라고. 많이 못 찍었다, 사진을. 혼자 방 쓰냐고요? 예. 저는 친구들이랑 놀러와도 혼자 방 써요. 누가 옆에 있으면 잘 못 자가지고.
4천원 빼서 모으게 못 받았어.
집에 가족들이 있어도 요즘엔 잠을 못 자요.
그러면은 그 받을 돈이 250.
무조건 혼자 있어야죠. 저 잘게요.